본문 말씀을 통해서 믿음 전후, 믿음 전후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의 효능 혹은 효과를 말할 때 그 전과 후가 명확하고 뚜렷한 차이가 있을 때라야 효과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해서 비싼 값을 주고 무엇을 사서 먹었거나 혹은 보조적으로 무엇인가를 하면 그 치른 값만큼 전과 후가 명확한 대비, 차이가 나면 아, 참 효과가 있다 라고 말하겠지만, 비싸게 주고 했는데 별 차이가 없다. 그럼 그것은 효과가 없는 겁니다. 우리 신앙인의 삶에 있어서 믿음이 있고 없고는 극명한 차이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해도 믿음이 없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삶의 방식이나 혹은 생각의 틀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명확한 대비가 없다 그러면 그 믿음은 어떤 의미가 있겠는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한 맹인이면서 거린이었던 이 바디매오라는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 믿음 전과 후에 극명한 대비가 나타났습니다. 마지막 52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그의 개인의 삶이 있었고 그 이후 또한 변화된 삶이 있었는데, 이 바디매오에게 있어서 믿음의 전과 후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가? 또한 우리는 어떠한 변화의 모습을 지녀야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믿음의 효능, 효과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위한 자리에서 주를 위한 자리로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바디매오란 사람, 이 사람은 맹인이요 거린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그 길목에 앉아서 자기의 생계를 위해서 혹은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모든 시간이며 모든 기회며 다 자기를 위한 그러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것을 길, 가 이렇게 표현했죠. 우리 46절을 보니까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이 길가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장소를 의미하지 않고 이 바디매오의 삶의 자리였습니다. 매일같이 그 길가에 앉았었고 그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로부터 구걸하여 그의 삶이 영위가 되는, 어떻게 보면 모든 시간, 행동의 목적, 이것이 다 길가에서 이루어졌는데 그 모든 목적은 다 자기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맹인이고 거린이니까 그 길에서 자기를 위한 삶의 쟁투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예수를 만난 후 예수께서 지나신다는 소리를 듣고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그의 믿음을 가지고 주께로 나간 이후 또 주님께 나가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는 그 말씀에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네 믿음대로 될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 믿음의 전에는 그의 삶의 자리가 길가에서 자기를 위한 모든 시간이며 모든 행동이었지만 그 믿음 이후로는 길 위로 올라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2절 마지막 절 다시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이제 자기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 주를 따라가는 자리로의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그 자리에 멈춰 있던 것이 아니고 주께서 가시는 그 걸음 한 걸음을 함께 따라가고 함께 동행한 겁니다. 이것이 이 바디매오, 거린이며 맹인이었던 이 바디매오에게서 믿음 전과 후에 나타난 명확한 차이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과연 믿음을 지니고 있는지를 알아보려면 이러한 대비점이 있는가를 보면 되는 겁니다.
우리 개개인의 삶에 있어서 나의 모든 시간이며 나의 모든 노력이며 나의 모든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다 자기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모든 시간이며 나의 모든 재능이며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내가 주와 함께 한 스텝 한 스텝을 걸어나가는지, 그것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의 효과를 명확히 가지고 있는 것이요, 그게 없다 그러면 어디 비싼 곳에서 머리를 했는데 동네에서 한 것과 별 차이 없는 아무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맹인이요 거린이었던 이 바디매오가 예수를 만나기 전 길가에서 고정되어 있다가 예수를 만난 이후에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뛰어나갔죠. 50절에서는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자, 맹인이고 거린인데 여기서 두 가지 변화가 발생을 했습니다. 맹인이란 얘기는 보이지 않는다는 뜻인데 뛰어 일어났다, 뛰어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보통 맹인 같은 경우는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더듬더듬 거리면서 조심스럽게 나가야 되는데 뛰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부르신다는 소리를 듣고 믿음 안에서 뛰어갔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한계치, 이것을 뛰어넘은 겁니다. 그 전에는 여러 가지 상황이며 형편이며, 아우 내가 맹인인데 어떻게 뛰어가는가, 내가 앞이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런 변명과 핑계가 앞섰다 그랬는데, 어떻게 보면 자기의 합리화이고 타당한 말이긴 하지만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 있어서는 한계요 혹은 변명거리였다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는다 말하지만 그런 변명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 조건들, 이런 것들 때문에 스스로 발목이 묶여서 일어날 수 있지만 일어나지 않고, 걸어갈 수 있지만 걷지 않고, 뛰어갈 수 있지만 뛰지 않고, 다 상황을 탓하며 나는 맹인이요 보이지 않는다, 이런 핑계가 있다는 겁니다. 또 여기서 맹인이면서 거린이었던 이 바디매오의 변화의 모습은 겉옷을 내버렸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산상수훈 가운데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죠. 그 특징 가운데 하나가 거기는 좀먹고 동록이 하며 도적을 두멍을 뚫는다.
고대 근동에서의 부 혹은 보화, 그러면 세 가지 측면이 있었다 그랬죠. 하나가 의복이고 또한 곡식이며 금붙인데, 이 맹인 거린에게 있어서 의복이라고 하는 거, 이거 겉옷을 버렸다. 이거는 많은 것을 버린 겁니다. 굉장히 큰 부분을 포기를 한 거죠. 누가 주워가도 어쩔 수 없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 바디매오에게 있어서는 믿음의 전에는 그 겉옷을 꼭 붙들고 그 속에 있었고, 아, 내가 맹인인데 어떻게 걸어가는가, 이 제한과 환경 속에 있었지만 믿음 이후 이 모든 걸 떨쳐내고 일어서 뛰어가며 겉옷을 버렸다. 이런 변화가 명확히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변화의 모습이 있어야만 참으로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이 바디매오에게 있어서의 극명한 믿음의 효과라고 하는 것은 받는 자리에서 주는 자리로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구걸하는 자가 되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주는 그런 호의, 식량이면 식량, 동전이면 동전, 주는 것으로 인해서 살아갔는데, 이제 예수를 만난 이후에는 그의 모습 자체가 다른 사람에게 물질을 주거나 식량을 주거나 그러지 못했지만 그의 변화된 모습 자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달하는 그러한 메시지가 된 겁니다. 당연히 구걸하던 사람이 뛰어가면서 조용히 뛰어만 갔겠습니까? 찬양하면서 주를 높이면서 소리를 질러가면서 아마 따라갔을 겁니다. 그를 보던 알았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놀란 거죠. 아, 이 예수는 참으로 능력이 있다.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에 대해서 신학적 용어를 써가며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런 모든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지 않았어도 그의 변화되며 따라가는 모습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였다는 겁니다. 이러한 변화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금번 단기 선교 이후 학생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저 자신도 굉장히 동기부여를 받고 있고요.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변화된 모습 자체가 하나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데서부터 그런 것을 찾으려 하지 마시고 내 자신의 변화, 무엇인가를 받기를 바라고 또 무엇인가 얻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에서부터 또 내가 무엇인가 베풀 수 있는, 혹은 존재 자체가 의미가 있고 존재 자체가 전달력이 있는 그런 메신저가 되고 메시지가 되기 위해서 그런 변화의 모습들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다. 우리가 기성신앙인들이 되어서 초신자만도 못한 믿음을 갖는다, 초신자만도 못한 열심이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의 수치가 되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의 모든 변화된 모습을 통해 믿음의 극한 효과, 믿음의 대비가 극명해서 우리를 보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알며 참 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그러한 변화의 모습을 가지고 살 때 믿음의 효과, 효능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동안에도 자기를 위한 자리에서부터 그 길가에서 일어나 그 길 위로 올라가 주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